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clears throat> 마태복음 십이 장 말씀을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성령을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음, 오늘 말씀의 주제는 말씀의 어떤 우리의 말에 대한 어떤 중요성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정도가 아니고요. 이게 말이 갖는 본질적인 의미가 뭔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말이 우리에게 가져오는 이 영향이나 파장은 어마어마합니다. 우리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잖아요. 말을 뭐 말 한마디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든지 한마디 말로 생사가 오간다든지 뭐 그런 얘기가 참 많죠. 저는 그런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오늘 이 성경에서 우리의 언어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언어가 갖는 의미는, 근본적인 의미는 뭐길래 이 말 한마디로 인해서 너희 말로 말미암아 삼십칠 절에 심판을 받을 때 내가 한 말 가지고 심판을 다 받는다는 거죠. 그 결과에 따라서 내가 어, 너는 의롭다, 너는 악하다, 이렇게 너는 죄가 있다, 이렇게 심판의 직접적인 그래서 이 말, 말이라는 것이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심각한 결과를 가져오느냐. 더욱이 삼십일 절부터 보면 사람을 향한 우리의 말을 잘못 사용했을 때, 사람을 향한 이런 죄와 모독, 이제 모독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말로 하는 다른, 말로서 다른 사람을 해치는 거죠. 요새 뭐 악성 댓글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참 슬픈 일들이 많이 나고 있는데 온갖 그 악한 말을 글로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우리가 쓰는 이런 어, 랭귀지를 이용해서 들리는 말로도 표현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건 이제 그걸 받아들일 때 사람들이 너무나 큰 위로를 받을 수도 있고 너무나 엄청나게 충격을 받아서 심지어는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도대체 이 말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길래 이렇게까지 하느냐는 거죠. 여기 보면 모든 사람을 향한 모든 죄와 모독은, 이 모독이라고 되어 있는데 blasphemia라고 한, 어, 영어로 blasphemous, blaspheme 이렇게 한 말의 어원입니다. 이제 어리석은 말이라는 말이죠. 어, blax라는 말, 어리석다는 말과 phemia, 이 언어 말, 페메라는 말이 합성어입니다. 이 어리석은 말이죠. 다시 말해서 이것은 올, 옳은 말도 아니고 그렇다고 사람들을 덕을 세워주는 말도 아니죠. 이 말은 정확하지 않은 기초 위에서 자기의 어떤 판단과 생각만으로 잘못된 정보를 담아서 다른 사람을 공격해가지고 그 사람을 깎아내리거나 파괴하는 데 사용되는 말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블래스페미아라고 말하는 거죠. 어리석은 말입니다. 전혀 건설적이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파괴하고 남을 파괴하는, 근데 말에 이런 힘이 있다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이, 이 폄훼하는 말 또는 파괴하는 말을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도 말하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제 이 말씀을 하게 된 배경은 그 전에 예수님을, 예수께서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셔서 사람을 건전케 고쳐주셨는데 그걸 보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자기들끼리 수군거립니다. 저 사람이 귀신의 두목을 힘입어서 귀신의 두목이 씌어가지고 귀신 쫄개들을 지금 쫓아내고 있다. 이렇게, 이게 이거야말로 어리석은 말이고 블래스페미아죠. 이것이야말로 모독하는 말이고 파괴하는 말이죠. 정확한 판단이 아니죠. 정확한 것은 하나님의 영을 가리켜서 귀신의 두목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파리대왕이라고 불렀잖아요.
죽음의 냄새가 나는, 죽음을 먹고 사는, 썩어가는 시체를 먹고 사는 파리들의 왕, 그 죽음의 왕이라는 뜻이죠. 바알제붑이란 말이 그 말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시면 이가, 이 사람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참 어리석은 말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영을 향해서 정말 할 수 없는 말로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여기에 이제 언어 문제를, 심각한 언어 문제, 언어로 살인을 하고 있는 거죠. 언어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거죠. 무시무시한, 자기들은 그냥 하던 대로 막 내뱉었는데 그 말 자체가 뭐 우리로 말하자면 어떠한 무기보다도 더 잔인한 무기가 돼가지고 사람들을, 예수님의 인격을 거침없이 짓밟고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성령을 거침없이 공격해 들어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마음속에 깊이 고뇌하시고 아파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삼십이 절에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람의 아들, 인간을 입고 오신 예수님, 인간으로서 예수님을 이렇게 자기들이 예수님을 인간으로밖에 알아볼 수 없으니까 그냥 나를 단순히 한 평범한 인간으로 알고 나를 욕했다면 그 말은 용서받을 수 있다. 그러나 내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영을 너희들이 보고도, 하나님의 영의, 영이 일하심을 보고도 이런 말을 서슴없이 내뱉는다면 그것은 이 세대뿐만 아니라 지금 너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새로운 세계, 다가올 영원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날이 오게 될 때 너희들은 거기서도 피할 길이 없다는 거죠. 무시무시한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제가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이겁니다. 너희가 어떤 판단을 할 때, 말을 내뱉기 전에 판단을 할 때 무엇을 가지고 판단을 할 것이냐. 삼십삼 절에 보시면 그 열매로 나무를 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열매는, 사람에게서 열매는 여기서 명백하게 이것은 언어입니다. 그 사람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죠. 물론 이 사람의 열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행한 모든 것을 이야기하겠지만 여기서 좀 더 직설적으로 가깝게 이야기하자면 그 사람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 사람이 평소에 내뱉고 있는 언어가 바로 우리 영혼, 우리라는 열매, 우리라는 존재에서 나오는 바로 그 열매가 바로 이 말이라는 거죠. 우리가 쓰는 글이라든지 우리의 생각을, 이 말이라는 것은 이제 그리스 사람 철학자들이 사용한 이 로고스란 말이 있잖아요. 로고스란 말은 원래 모은다는 의미입니다. 마음속에 있는 생각과 사고를 모으고 또 모아서 이런 판단과 저런 정보들을 다 모아서 최종적으로 내 속사람이 그것을 정리를 해서 바깥으로 내놓는 말이 로고스입니다. 모아진 것들의 결정체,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현인들은 하루에 말을 할 때는 세 번은 생각해보고 말하라. 우리 퇴계 선생께서 그런 말씀하셨습니까? 말을 할 때 세 번 생각해보고 말하라. 그만큼 이 말이 이 어떤 가치를 가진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 여기서 분명히 이야기하신 것은 그 사람의 본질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말을 알아보면 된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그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며 그분, 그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를 우리가 안다면, 그리고 그 말씀이 갖는 힘과 그 말씀이 어떻게 일하는지를 본다면 우리는 그분이 누구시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예수님을 이렇게 폄하하고 모독하는 이 사람들의 이 말을 놓고 보면 어리석기 짝이 없는 말이잖아요. 그러면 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리석기 짝이 없고 남을 파괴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다는 거죠. 그 말을 통해서 이 사람의 본질을 안다는 거죠. 그러므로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의 이 말씀들도 그가 무슨 쓸데없는 말을 하든지 무익한 말이라는 것을 흐레마 아, 아르곤, 아르곤이란 말은 일이 없는, 다시 말해서 아무런 어떤 역할도 해내지 못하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 의미 없는, 긍정적으로 뭔가 보탬이 전혀 안 되는 말, 우리가 가볍게 흘리는 무슨 뭐 가벼운 농담이라 할지라도 이것이 사람들에게 어떤 활력을 북돋워주고 어떤 삶에 도움이 된다면 그것은 헛된 말은 아니겠죠. 그러나 그것이 더러운 말이라든지 더러운 농담이라든지 또는 사람들의 간단한 어떤 관심을 끌기 위해서 억지로 쓴다든지 이 의미 없는 말들 있잖아요. 우리가 이게 너무나 이런 의미 없는 말들에 무차별적으로 노출되어 가지고 우리도 그 말이 오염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함부로 말하기 시작하고 그 말이 갖는 의미를 우리가 전혀 망각한 채 막 그냥 나오는 대로 막 하는 거죠. 마음에 막 고통이 있으면 고통을 그냥 그대로 쏟아내고, 미움이 있으면 미움을 막 그대로 쏟아내고, 그것이 어리석은 판단인지 제대로 된 판단인지 이걸 생각도 안 해보고 막 쏟아내는 거죠. 저 자신도 참 그렇게 많이 살아왔습니다. 화가 나면 막 그냥 쏟아부어요. 막 그 내 마음에 좀 이러면은 막 그 마음대로 막 쏟아냅니다. 그래서 입이 무겁지 않으면 참 스스로에게 어리석음을 쌓아간다는 거죠. 이 참 말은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를 우리가 보게 되면 생의 바퀴를 불사른다. 말은 불의 세계다. 생의 바퀴를 불사른다. 반대로 말하면 말은 생명의 세계다. 적합한 말은 아로새긴 금쟁반, 은쟁반에 금사간이라. 너무 아름답다는 거죠. 그리고 적절한 말은 소금을 적절히 치는 것과 같이 삶의 맛을 주고요, 생명을 일으켜줍니다. 이 말은 생명수가 될 수도 있고 우리에게 폭탄과 같은 파괴, 무슨 파괴력을 발휘하는 독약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주님 오늘 우리에게 뭘 이야기하시는가? 그러면 이 말이란 말의 본질은 무엇일까? 결국은 주님의 마지막 심판 때에도 주님은 우리를 판단하실 때 우리를 딱 세워놓으시고 우리의 말로 가지고 판단하신다는 거죠. 네가 평소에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말했느냐? 말을 쫙 주님 기억하고 계시다가 딱 주님의 심판책에 기억해놓고 기록해놓고 계시다가 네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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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해왔으니 너는 분명히 이런 존재다 하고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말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말은 우리 자신을 가리키는 겁니다. 말은 보이지 않는 우리 영혼의 열매들이잖아요. 영혼은 보이지 않아요. 근데 영혼을 볼 수 있고 알 수 있는 길이 있어요. 말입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언어, 우리가 사용하는 글과 말이 어떤 글과 말들이 우리에게서 나오느냐, 무슨 말을 우리가 하고 살아왔느냐, 그것은 곧 그 사람의 본질을 우리에게 알려준다는 거죠. 그러므로 말은 곧 우리의 인격입니다. 이걸 등치시켜 놓고 같다고 말해도 틀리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열매 그 자체가 나무 그의 본질과 본질에서 흘러나오는 거기 때문에 말은 곧 그 사람의 본질 그 자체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심판의 기준으로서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말씀하시는 너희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이 말씀은 말이 너가 어떤 존재라는 것을 말해준다. 그러므로 말을 기준으로 하는 이 심판은 정확하다는 거죠. 그래서 삼십삼 절에도 실과 그 열매로 그 나무가 무엇라는 것을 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말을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를 한번 돌이켜 봅시다. 원망과 미움과 이런 말들을 많이 했습니까? 그럼 우리는 평생 그게 매여 있는 사람이죠. 저도 가끔 사람들을 이렇게 하다 보면 속이는 사람들 있잖아요. 또는 자기만 아는 사람들. 우리 주위에 그런 분들 있잖아요. 저도 뭐 그런 분, 그들에게 그런 사람으로 비칠 수도 있고 우리가 서로 이제 관계가 그럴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너무너무 미워요. 그들이 하는 하나하나가 미운 거야. 또, 또 저기 무슨 속여 먹으려고 또 저렇게 엉큼한 짓을 하는구나. 저 사람은 온통 생각이 자기의 저런 엉큼한 걸 이루려고 하는 저런 엉큼한 수로 가득 차 있구나. 그런 막 너무 마음이 좀 불편해요. 그런데 그렇게 느끼는 제 자신이 또 불편한 거야. 미워하는 마음이라든지 이런 마음을 품는 자체가 우리에게 고통스러워요. 어떻게 이걸 벗어날 수 있을까? 그 사람이 그렇다고 변화되어 가지고 착한 사람이 되고 남을 생각해 주는 사람이 되고 남을 세워주는 덕스러운 말을 하는 사람이 되고 자기가 아무리 어렵더라도 남을 먼저 생각해 주고 격려해 주고 그 사람만 만나면 내 그 생기가 돌게 하고 이런 사람이 아닌 한도 내 아닌 바에야 그 사람이 개과천선해가 새로운 아름다운 말을 하는 사람이 되지 않는 바에야 어떻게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감정을 바로잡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변에서 흔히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저, 저, 저 이러면서 이제 막 미운 마음을 품고 막 이렇게 살아간다고 칩시다. 그럼 우리가 사랑할 만한 사람이 우리 주위에 누가 있겠습니까? 내 자신도 그러면서 미움에 빨려 들어가는 거죠. 사단이 이걸 노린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사단이 남에게 미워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심어놓고 우리의 연약함을 막 해가지고 우리가 그 연약함에 빨려 들어가지고 막 아우성을 치는 말을 할 때 그것이 남들을 또 미워하게 만들고 그걸 들은 사람들이 또 더 남을 미워하게 만들고 그러면서 막 서로 이제 막 점점 더 악화되게 만드는, 그러면서 어떤 사람이 상대방을 때리면 맞은 사람도 때린 사람에게 더 미워가지고 주먹을 날릴 거 아닙니까? 그럼 두 사람이 막 얽혀가지고 계속 막 영화나 뭐 소설 이런 거 보면 원수 갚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잖아요. 그 뭐 아버지의 원수를 찾아서 이러면서 뭐 제가 전쟁 영화를 봤는데 미군이 필리핀을 수복할 때 거기에 있던 일본군 가족을 학살하는, 뭐 일본군도 거기서 뭐 많은 민간인을 학살했으니까 결국은 서로서로 한 칼씩 주고받은 거죠. 거기에 그 살아남은 일본군의 그 자녀 아들 하나가 그 원한을 품고 자기 어머니 아버지가 어떻게 미군에 의해서 학살당했는지를 기억하고는 전쟁 끝난 다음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그 미군들을 찾아내서 잔인하게 학살하는 뭐 그런 이야기가 제가 오래전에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결국은 그 사람도 나중에 막 그 막 집을 스스로 불태워 가지고 막 그 화염 속에서 막, 막, 막 말할 수 없는 비명을 지르면서 죽어가는 뭐 그런 영화였어요. 그걸 보고 나니 가슴이 캄캄한 것이, 저 영화가 뭘 의미하느냐. 그 뭐 액션이 난무하고 막 이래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사람들이 그 미움이 미움을 불러일으키고 미움이 미움을 더 불러일으켜 가지고 막 서로 막 그 화염을 막 주고받는 거죠. 막. 그래서 서로를 지옥불에 막 태우는 거죠. 그러면서도 그 상대방을 지옥불로 태우고 나면 자기는 편안할 줄 아는데 그게 아니야. 그 속에 막 지옥불이 꺼지지 않는 그 불이 결국 자기를 태우고 있었다는 거지. 그 미움에 휩싸인 그 일본군의 아들이 결국은 자기를, 남을 미워하는 것이 곧 자기에게 그 화염이 자기를 불태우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화평의 관계를 맺지 못한다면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제가 설교를 하면서 오늘 말씀같이 제가 참 괴로운 설교도 없어요. 그런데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근본적으로 우리를 이런 정죄하고 미워하는 말의 굴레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다는 겁니다. 여기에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에게로 우리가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어둠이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구 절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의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자, 이 말씀에 보면 여기 이제 로고스란 말이 여기 등장합니다. 우리가 뭐 그런 로고스, 로고스 자주 하지만 사실 이 로고스는 철학적인 용어이기도 하고 우리가 생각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근본 진리에 대한 첫 번째 단추가 되는 말씀이 로고스입니다. 태초에 로고스가 계셨다. 이 로고스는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리고 이 로고스 안에는 생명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생명 안에서 모든 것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과 우리의 영혼들이 육신을 입은 우리의 영혼, 육신, 육신과 영혼이 된 우리 자체는 무엇냐? 말씀으로부터 나왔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본질은 말씀에서부터 나온 말씀의 열매들이라는 거죠. 여러분과 나는 말씀의 열매들입니다. 말씀 있으라 하시니 우리가 있어졌고 존재하라 하시니 존재하게 된 말씀의 열매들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생명력이 있어서 생명은 또 다른 씨앗을 갖고 있잖아요. 생명의 디엔에이는 디엔에이로 생명이 전달이 되는데 우리가 아는 물리, 생물리학적인 생화학적인 기초에서 본다면 모든 생명체는 그 안에 디엔에이가 있어서 생명을 전달하는 능력을 갖고 있잖아요. 말씀 안에서 창조된 우리라면 말씀의 생명력 안에서 창조된 우리는 말씀의 디엔에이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하는 존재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우리 영혼은 말씀으로부터 나왔고 우리도 말씀을 통해서 존재하는 존재가 됐다는 거죠. 우리 그리고 우리가 말로 통해서 말을 가지고 서로 교통하고 말로 가지고 뭔가 만들어내고 말로 가지고 뭔가 존재하게 되는 존재가 됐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이 말 안에 생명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걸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말을 생명의 도구로 써야 된다는 거죠. 사단이 와서 인간을 파멸시키기 위해서 가장 한, 먼저 한 말이 뭔가 하면 이 말을 파괴하는 거죠. 그러면서 거짓말을 하도록 그들에게 심어주고 거짓말이 그들 속에 관계를 깨뜨리기 시작해요. 그것이 창세기 삼 장 기사들입니다. 사탄이 들어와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과연 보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고 했냐? 하나님 보지도 말라고 하신 적은 없잖아요. 거짓말로 살 사람에게 접근해가지고 사람이 그걸 어? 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했다. 이제, 이제 거짓말을 점점 덧붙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탄이 나중에 아니다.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하셨다 하니까 아니다! 안 죽는다! 완전히 하나님 말씀을 뒤바꾸어 버렸어요. 말하자면 하나님이 거짓말했다 이거죠. 먹으면 하나님이 너희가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서 하나님처럼 될 줄 아니까 하나님이 너희들을 그렇게 못 먹게 하려고 거짓말했다. 거짓을 집어넣어서 그때부터 인간의 마음속에 의심이 싹 트고 결국 그래요? 그러면서 사탄의 말을 듣게 되고 하나님을 거짓말로 인정, 거짓말장이로 인정하면서 그들이 열매를 먹었잖아요. 열매를 먹었다는 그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 사탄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배척해버리는 그 행위가 열매를 먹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된 거 아닙니까? 열매를 먹게 한 그들의 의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하나님 그 자체를 부인하는 그 행위, 그 배신 행위, 이것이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들 속에 의심이 들어왔고요. 의심은 어떻게 보면 정확한 판단을 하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가 분, 분별하는 능력이 의심이긴 한데, 여기서 말하는 의심이라는 것은 불신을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제대로 파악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정말 그 말씀 하셨는가 아닌 걸 확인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거짓말로, 거짓말장이로 인정해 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이, 말의 왜곡이 되면서부터 그들은 생명, 말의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된 거죠. 그들은 거짓의 아비에게 속아서 생명의 말씀이 자기들에게 왔는데도 불구하고 참빛 곧 세상에서 각 사람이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이 빛은 말씀을 의미하는 거죠. 빛처럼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진리와 비진리, 그리고 흑암과 생명의 이 밝음을 가늠하는 거 아닙니까? 진리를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 말씀일진데, 진리는, 진리의 반대말은 그러면 흑암이죠. 진리는 빛이라면 비진리는 흑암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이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근데 이것을 사람들이 빛이 어둠에 빛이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 빛 자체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건만, 이렇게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건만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아예 거짓말장이로 말하는 사탄에게 동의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을 거짓말로, 생명의 말을 생명의 말로 알아보지 못하게 됐다는 거죠.
그것이 결국 우리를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을 받아들이고 그 생명의 말을 하고 사느냐, 아니면 사탄이 우리에게 심어준 거짓의 말, 그래야 그것이 우리를 서로 미움을 쌓게 만들고 파괴하게 만들고 저주하게 만들고 싸우게 만들고 스스로 그것을 자신을 불타오르게 만드는 그런 무서운 사탄의 사슬에 속아 넘어가는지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내 말로 정죄함을 받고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으리라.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아, 말은 우리 자신들입니다. 보이지 않는 우리 영혼의 모습이 바로 말로 나타나는 것이고, 그럼 우리 속에 품고 있는, 너희 속에 쌓아두고 있는 것이 곧 너희의 말로 드러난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삼십오 절에 선한 사람은 그 싼 것에서 선한 것을 내고, 선한 것을 내는 걸 보니까 아, 이 사람은 선한 사람이구나. 악을 토, 토해내는 걸 보니까 이 사람은 악한 사람이구나. 거짓을 토해내는 걸 보니까 이 사람은 거짓된 사람이구나. 주님은 그렇게 판단하신다. 우리는 생명의 말씀을 받았고 생명의 말씀으로 지음받은 존재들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속에 생명의 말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우리 자신을 주님 있다고, 여러분 주님을 믿는다고 고백한다면, 그리고 주님을 정말 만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 위에 분명히 서야 될 것입니다. 생명의 말을 합시다. 비록 내 마음의 흑암이 잠깐 어둠이 스쳐갈지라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에 누가 그것을 거짓되게 말할지라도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고 그 거짓을 배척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진리 위에 서서 생명의 말씀을 우리 속에서 환하게 밝히는 것은 우리 각자의 책무입니다. 여러분, 생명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환하게 켜서 우리 속에 생명의 말씀으로 충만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의 사람들, 말씀의 자녀들로서 하나님 앞에 밝게 빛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